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스 스노우입니다. 오늘은 레고로 만든 거치대로 영상을, 레고 영상을 가져왔어요. 레고 영상을 가져왔어요. 네, 이거를 오늘은 만들 거고요. 네, 이거 자꾸 화면이 네, 됐습니다. 네, 오늘 이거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이렇게 생긴 거 두 개, 네 칸짜리 쇼파, 쇼파 만들 거, 꼭 구멍 뚫려, 뚫린 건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좀 자세하게 보려면 구멍 뚫린 거 두 개, 네. 오디오 표시 한 개인데요. 오디오 표시는 하드 오디오 표시는 이 분리가 됩니다. 오디오 표시. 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얘와 얘를 준비하고요. 다음에 앞부분에 이 쇼파를 끼워줍니다. 하얀색 앞부 색깔은, 색깔은 달라도 됩니다. 됐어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얘랑 얘를 끼워주고 여기서 이 노란 색깔을 준비물 속에 소개를 안 했어요. 두 칸짜리 아무거나 됩니다. 근데 노란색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찍고 네, 이렇게 오디오가 완성이 됐는데요. 오디오 같진 않아도 계속 오디오니까 네, 양, 양입니다. 그 다음, 다음 레고 영상을 찍을 건데요. 다음 레고 영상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빠이빠이. 저 군, 군정신 그 님 있잖아요. 님은, 님 구독, 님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구독 많이, 구좋다 모두 다 눌러주시고 댓글도 센스로 달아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뿅.